실시간으로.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탈탈모모 Jihye's Tree 티비 박지혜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피관리 영양제 오메가삼 얼마나 좋을까라는 제목으로 오늘 한상문 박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닥터 한스 한상문 박사님 또 찾아와서 인터뷰하러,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어, 그러면 음, 한상문 박사님을 불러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한상문 박사님, 닥터 한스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안녕하셨어요.
네, 스튜디오에 이렇게 또 우리 같이 방송을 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박지혜 박사님.
제가 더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초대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두피관리 영양제 오메가쓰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 또 여쭤보려고 또 물어, 이제 너무 잘 알고 계시니까 여쭤보려고 또 이렇게 왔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저희 이제 고객님들 저희 샵에 오시면 저 영양제를 처방을 하거든요.
네.
특히 오메가쓰리는 혈액순환의 개-, 개선이 많이 되, 된다고 해서 처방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같이 종합 비타민제도 같이 처방을 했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두피 환경이 너무 많이 또 좋아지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 혈액순환이 잘 돼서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네, 네.
그래서 확실하게 더, 더 전문가이신 한상문 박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음,
닥터한스님, 오메가쓰리 효능이 어떤가요?
네, 네, 네. 오메가쓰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박스에 적혀 있는 효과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혈행 개선.
음.
식약처에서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혈이 돌아가는데 개선이 되어진다. 이렇게 아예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우리가 왜 약을 사면 약에 보면 약의 효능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 약은 이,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처방을 딱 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거하고 똑같이 건강기능식품에 있어서도 기능에 관해서 확실하게 보증을 해줍니다. 식약처에서. 그래서 식약처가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혈행이 개선됩니다 라고 아예 인정을 해주고 그 기능을 박스에다가, 박스에다가, 박스에다가 써도 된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입으로 광고를 아무리 많이 해도 과대 광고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혈행 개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중성지질을 떨어뜨려 준다는 거죠.
중성지질이요.
중성지방이 많이 올라가 있거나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서 고민스러운 분들이 되게 많아요. 또 그런 것들이 많이 돌아다니면 머리카락이 원래 뭐 삼, 사 년, 육, 칠 년마다 빠진다라는 건데 그게 훨씬 더 빨리 빠져버린다. 그래서 나오는 속도보다 빠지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줄어든다. 그래서 혈행 개선 잘 시켜주고 중성지방의 양을 혈 속에서 줄여준다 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오메가쓰리다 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 또 뭐냐면은 이 눈이 촉촉하게 됩니다. 눈이 건조하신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눈이 건조하다는 얘기는 머리도 여기 두피도 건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데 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 게 오메가쓰리고요. 마지막으로 많이 들어보셨죠? 오메가쓰리는 종류가 물질 성분으로 종류가 두 가지가 주로 있죠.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두뇌 세포의 구성 성분입니다.
음,
그래서 머리를 좋게 해준다라고 해서 옛날에 많이 뭐 홍보, 광고 이런 게 되어졌는데요.
많이 됐었죠.
그런 원료로도 사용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효과를 확실하게 볼 수 있다라는 건데 결국은 제대로 먹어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그럼 어떤 게 뭐 제재, 제대로 된 제품일까요? <laughs> 박사님.
아, 제대로 되어진 제품을 찾는다라고 하는 거, 그 제대로라고 하는 거는 결국 어떤 게 기준이 되어져야 되느냐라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기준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제대로라고 하는 것에 관한 기준. 내, 제 생각에 정제가 제대로 되어져 있어야 된다.
정제.
제대로 된 물질이 제대로 함량이 들어있어야 된다. 정제가 제대로 되어져야 된다. 그런데 이 함량에 관해서는 식약처에서 엄격하게 기준을 정해놓고 이 함량만큼 들어있어야 인 허가를 해주기 때문에 이 정량을 안 넣어가지고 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뭐 일단 오케이입니다.
음, 네.
아무거나 먹어도 다 정량인데요. 두 번째가 뭐냐? 먹었는데 흡수가 잘 되어야 된다. 그렇죠?
흡수.
그래서 오메가쓰리는 종류가 지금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져 있다라는 건데 이이 타입이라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추출해서 그거를 이제 이 에탄올을 붙여가지고 좀 더, 어, 정제를 시켜 놓은 거. 요 이이 타입이라고 에틸 에스터라고 하는 그가 붙어 있는 정제가 좀 잘 되어져 있는 이이 타입이 있고요. 이런 놈을 세 개를 붙여가지고 만들어 놓은 알티지 오메가쓰리가 있고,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 이 알티지 타입은 이이 타입보다 칠십 퍼센트, 일 점 칠 배 더 흡수가 잘 된다 이겁니다.
음,
그래서 그 이이 타입의 절반만 먹어도 이만큼 들어간다. 같은 양이 들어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성비가 올라갑니다.
음, 네.
알티지 타입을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
그렇구나.
이게 이제 알티, 제대로 먹는다라고 하는 거, 알티지 타입을 먹는다. 흡수가 잘 되게 해서 잘 되는 물질을 먹는다. 그 다음에 가성비가 좋아야 된다. 그 다음에 정량이 필요하죠.
네.
어, 약에도 보면은 얼마 이상 먹으라라고 있는 것처럼 영양제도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의 양 이상 먹어야 제대로 먹는 것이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하루에 매달 정도를 먹어야 되나요?
음, 오메가쓰리는 크게 오백오십 밀리그램짜리, 오백 밀리그램짜리 대로 팔고 있는 게 있고요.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일 그램이나 일 점 일 그램, 일 점 이 그램대로, 그러니까 뭐 오백 밀리그램, 일 그램 이렇게 나누어져서 판매되고 있다. 이유는 일 그램짜리 이상 되면 알이 좀 큽니다. 오백 밀리그램짜리는 알이 좀 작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큰 놈을 잘 못 넘기는 사람이 많아서 이 작은 걸 만들어 갖고 팔고 있는 데도 있고 큰 놈을 파는 데도 있고 이런데요.
아,
주로 뭐 성인들의 경우에는 뭐 좀 일 그램 이상 되는 이런 거, 예, 한 개를 먹어주는, 뭐 한 개를 넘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램 수로 내 몸에 오메가쓰리가 하루에 얼마나 필요하냐, 얼마를 먹어주는 게 좋으냐, 이런 정도의 양을 가지고 따져보면 하루에 삼 그램에서 육 그램 정도를 먹어야 된다. 즉, 세 알에서 여섯 알 정도 먹으면은 되는데 그것도 사실 부족합니다.
아, 아, 부족하구나.
예, 좀 더, 좀 더 먹는 게 낫죠. 왜 그러냐면 이게 일 그램짜리라고 이 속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백 퍼센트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아니고.
보통 오백, 오백 밀리그램에서 뭐 한 칠백 밀리그램 사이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그 사이밖에 안 들어, 들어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결국은 거의 두 배 수준으로 먹어주는 게 육 그램까지 먹으려면은 열두 개 정도, 열 개 정도는 먹어야 육 그램 정도가 들어가는 거고요.
음,
어, 아래쪽으로는 뭐 한, 한 다섯 개 정도에서 여섯 개 정도 먹어야 삼 그램 겨우 먹는다 라는 거죠.
음.
그래서 알고 보면 뭐 머리카락을 나게 하기 위해서 나는 빡세게 제대로 좀 먹어보고 싶다 그러면 보통 뭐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먹어줘야 되죠. 비타민 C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아, 비타민 C요.
비타민 C도 그런 수준, 수준으로 먹어주어야 제대로 효과가 나옵니다.
음, 음, 그렇구나.
음, 네.
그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네.
혹시 근데 그걸 많이 먹었을 때 부작용도 있나요?
오메가쓰리가 부작용이라고 하는 거는 특별히 없죠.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밥을 먹는다 이랬을 때 그걸로 인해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가 그렇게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막 이게 당이 올라간다든지 이게 부작용은 부작용이죠.
음. 네, 네, 네.
밥을 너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당이 올라간다. 이건 분명히 부작용 맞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근데 오메가쓰리를 먹고 일어나는 부작용은 그럼 얘를 너무 많이 먹는다고 그랬을 때 지방의 양이 올라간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얘는 우리가 몸에서 굉장히 잘 쓰거든요.
음,
에너지로 잘 쓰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많이 수준이 아까 말씀드린 뭐 열 개 정도 먹는다고 해도 전혀 그런 부작용하고는 관계가 없고요. 신진대사를 훨씬 더 잘 촉진을 시켜준다는 건데, 많아지면 얘가 기름이다 보니까 장에서 흡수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장에서 그냥 빠져서 변으로 나간다.
네.
요럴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얘가 지방이, 지용성 지방이다 보니까 위벽이나 장벽에 염증이 있을 경우에 거기에 자극을 줄 수 있다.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지용성 자극 그런 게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음. 그러면 지금 듣다 보니까 뭐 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오메가쓰리랑 어떤 또 영양제랑 먹으면 더 효과가 클까요?
네, 예. 아, 참 좋으신 질문인데요. 오메가쓰리가 하는 기능 중에 한 가지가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얘가 둘러싸가지고 흡수가 잘 되도록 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식사 후에 오메가쓰리를 먹어라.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아, 사우에.
식사 안에 들어있는 영양성분을 오메가쓰리가 붙잡고 들어가 주니까 이제 식사 영양성분 흡수 잘 되도록 해주는 기능이 또 있는 거죠. 그게 굉장히 좋은 기능인데, 또 오메가쓰리랑 다른 거랑 먹을 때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지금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 오메가쓰리의 기능 중에 한 개가 항산화 기능도 또 있고요. 아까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 항산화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지용성이다 보니까 지용성 영양소를 훨씬 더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줄 수 있죠.
네.
그 지용성 영양소 비타민 A나 비타민 E나 비타민 D나 비타민 K나 네, 이런 종류.
음, 예, 같이.
그 다음에 그 감마 리놀레익이라고 하는 그것도 오메가쓰리류하고 같은 물질인데 그런 거.
음.
그 다음에 그 코엔자임 큐텐 이런 거랑 같이 먹어주면 걔네들 흡수를 잘 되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저 진짜 갑자기 <laughs> 그런데 루테인도 눈이 좋아지게끔 하고 같은 성분인 건가요?
어, 네네네네. 루테인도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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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 같이 먹어도 상관없는 건가요?
성분은 전혀 구조적으로는 다르지만 루테인도 기름하고 친한 물질이기 때문에 그 놈하고 이 놈하고 이렇게 같이 둘러싸여 가지고 흡수가 훨씬 더 잘 되도록 하는 차원에서는 같이 먹어줄수록 좋죠.
네.
그래서 얘가 지용성이기 때문에 지용성 성분을 같이 먹어주면은 좋, 좋죠.
아,
예.
음, 그러면 오메가쓰리를 먹다가 끊으면 무슨 변화가 있나요, 혹시?
이렇게.
음, 음.
아, 뭐 오메가쓰리를 열심히 먹고 있으면 예를 들어 육 개월 동안 오메가쓰리를 하루에 뭐 육 그램씩 먹었습니다. 근데 딱 끊었다. 그럼 그 다음 날부로 뭐가 이렇게 변화가 확 일어나는 건 아니고 시간이 뭐 예를 들어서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옛날 몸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아,
그 이 오메가쓰리가 해주는 역할을 예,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거니까 시간이 좀 지나면 다시 원래 뭐 가벼운 몸, 혈행이 잘 돌아가는 몸, 피로하지 않은 몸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점점 점점 피로해지고 점점 점점 몸이 이제 약간 뭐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힘들어진다든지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겠죠.
없어졌으니까.
가벼운 몸이 무거운 몸으로 바뀐다?
네.
예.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음식을 매일매일 잘 먹고 있다가 갑자기 백 퍼센트 딱 끊어봐요. 한 한 달 지나면 죽, 죽을 똥 말똥 될 거거든요.
아, 네.
예, 그런 거하고 같은 겁니다. 안 먹으면 얘도 영양제고 음식물하고 같은 거라서 안 먹으면 안 먹은 만큼 영향이 오는 게 맞는 거고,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물들 식사류도 전부 다 제대로 먹어줘야지 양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 결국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음식이랑. 아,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더 궁금한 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어요.
아, 예, 예.
임산부 오메가쓰리와 그냥 일반 오메가쓰리는 뭐가 틀린 건가요?
네.
여성분들을 위해서 임산부이신 분들도 오메가쓰리를 먹어야 되고, 어, 그냥 또 오메가쓰리가 있는데 임산부용이 또 따로 있고 그러는데 왜 그런 건가요?
아, 아, 제가 임산부용 오메가쓰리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아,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데, 오메가쓰리는 오메가쓰리입니다.
네.
오메가쓰리는 할아버지용이나 애기용이나 임산부용이나 아저씨용이나 이렇게 분류되어져 있는 게 아니고 화학 구조가 다 똑같거든요, 오메가쓰리는.
아, 화학 구조가, 네.
예. 그래서 이 구조인데 똑같은 화학 구조인데 얘가 어디에 맞고 어디용으로 된다라고 하는 게 이상한 거죠.
아, 질문도 <laughs> 이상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그런데 이런 건 있어요. 이제 그 마케팅을 위해서, 팔기 위해서, 그리고 좀 더 그 우리께 잘났다라고 하기 위해서 임산부한테 좋은 영양 성분을 거기다가 집어넣어 놓고 임산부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네. 아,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그래서 무슨 성분이 들어있느냐 이런 게 중요한 거지 뭐 특별히 그 오메가쓰리가 임산부용이다 아니다 이렇게 구분하기는 네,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린이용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러면.
어린이용도 사실 마찬가지죠. 뭐 어린이용이라 그러면 양이 이제 좀 줄어 있겠죠.
음,
어른들보다 먹는 양 먹기 쉽게 한다든지 그런 거지.
음,
오메가쓰리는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똑같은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뭐 어른한테 맞고 임산부한테 맞고 누구한테는 안 맞고 라는 게 이상한 거죠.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예. 예.
아, 오늘 오메가쓰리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려주셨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메가쓰리도 좋지만 알티지 오메가쓰리가 훨씬 더 이제 몇 배로 더 좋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세 배로, 세 배 정도 더 좋다고요?
세 배 정도 더, 예, 좋다.
더.
흡수율은 일 점 칠 배, 칠백, 칠십 퍼센트 더 올라가 있다.
아, 흡수율까지 더 좋기 때문에 어, 좋은 영양제를 드시려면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먹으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저희 고객님들한테 오메가쓰리는 꼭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앞으로는 알티지 오메가쓰리 일 점 칠 배가 높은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드시고 그리고 가격도 좀 적당하고 그런 걸 드시라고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죠?
네, 네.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저희 방송에 탈탈모모 지스트리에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번에 또 와서 궁금한 거 있으면 영양제에 대해서도 물어보러 또 오겠습니다.
아, 예, 예, 예. 네네. 네, 네.
괜찮으실까요?
네네. 같이 방송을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주, 예, 오, 방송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네.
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